그래. 일로와. 짠! 안녕하세요. 베리나이스 조수혁입니다. 저기
응?
오늘 우리 결혼기념일이야.
근데 몰랐잖아.
그래서 난 알았잖아. 자기가 몰랐지. 갑시다. 자, 할 일 다 하고 영플라자 왔지. 자기 오늘 결혼기념일이야.
응?
그래서 밥을 아주 그냥 저녁을 거하게 먹으려고 점심도 스프밖에 안 먹었어. 자라나 가야지. 자라. 자라 가자. 자라 매장 바뀌었어. 엄청 크게 바뀌었다. 이쁘고. 생각보다 괜찮은데? 역시 자라야. 와이프가 이것도 괜찮다 그랬는데 녹색 계열이라 내가 싫다 그랬어. 어딜? 이것도 괜찮네. 생각보다 괜찮은데? 바지도 나쁘지 않다.
어.
자, 이것도 입어볼까?
어, 위에 거 입어봐, 그거.
오징어 게임. 오징어 게임.
흰색?
샀어요.
이것도 있잖아.
또 왔죠. 몇 번째야?
<laughs> 너무 자주 와.
한 달이 뭐야? 일주일에 한 번씩 오는 것 같아, 그지?
자, 추워.
오늘 결혼기념일이라 원래 부산 호텔 식당 예약하려고 했는데,
나는 모르고 자기가 어제 자기 우리 내일 결혼기념일이야 이래가지고 예약하려니까 연말이라서 자리가 없잖아.
맞아. 자리가 없대요. 그래서 자기 생일 때 가자. 자기 생일이란 1월달이니까 그때 가면 돼. 그래서 오늘은 여기 왔지 또. 몇 번째야? 여기 진짜 많이 나온다, 베리나이스에. 여기 이거 왔지. 랍스터 무제한. 랍스터 오늘 6마리 먹을 거야. <laughs> 아, 이거 산 거 입고 왔지. 어때?
응, 예뻐. 잘 어울려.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아, <laughs> 그거 홍경민.
조성모 아니었어?
어, 아, 맞아. 조성모.
에이, 지금
헷갈렸어. 맞춰.
어린 분들은 잘 모를 거야. 자기 산타 보여?
어.
산타가 아니야, 도둑 같아.
<laughs>
<laughs> 그지? 거의 도둑이야.
뭐 훔치러 왔어.
배고프다.
나도.
줄 봐. 사람 엄청 많아. 평일인데 줄 서자. 자기 애들은 50달러야?
어.
여긴 달러로 계산된대요. 100% 예약제. 100% 예약제야.
응.
저기 아이스크림도 있네?
어.
저 오렌지. 프랑스에서 보는 오렌지 주스. 여기 케이크도 맛있다며.
어.
아이스크림이랑. 아, 근데 요즘 위가 줄어서 큰일이네.
위가 줄어서 캠핑 때 고기를 1kg 먹었어?
아, 캠핑은 별개야.
손 씻는 거?
자기 잘 나온다.
우와, 자기 이거 봐, 이거 봐. 이렇게 하면 저기서 딱 데펴서 주는 거야?
아니, 저기 삶아져 있는 거 이건 그냥 김치요.
아, 이것도 진짜인가?
이거 모르겠네. 가짜일 것 같기도 하고.
진짜 같아.
그래?
아닌가? 이것도 좀만. 자기도. 수산물. 여기서 썰어달라면 바로 썰어줘요. 뭐야?
너?
회야?
회 먹을 거야.
우와. 이야. 초밥 바로 만들어주셔요. 와. 아까 수산물에서 자기가 주문시킨 거지?
응.
와, 대박이다. 랍스타를 무슨 6마리야. 12마리 먹어야지. <laughs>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사진도 찍을까?
응.
기가 막히네. 여기 피지 하나랑 콜라 하나요. 네, 감사합니다.
진짜 맛있게 드세요.
짠, 짠, 자기 갖고 왔어요.
고마워요.
나 오렌지 주스 갖고 올게. 새우장. 와. 멘보샤. 랍스터 멘보샤. 이거죠? 그래서 망고를 그냥 썰어주시네. 자기 새우튀김도 먹을래?
응.
하나씩 먹을까?
응.
랍스터 멘보샤 하나씩. 아스파라거스도 문어. 문어. 이게 오이 안 들어갔죠?
예, 오이는 없습니다.
네. 뭐야?
가리비도 먹어보자.
그래. 내가 하자. 뭐야 이건? 아, 한식이야?
응.
아, 꼬막 비빔밥, 갈비탕, 된장찌개, 전, 보쌈, 낙지볶음. 와. 샐러드도 이렇게 가져가서 먹는 거야.
주문이 밀렸나봐.
나 랍스터 몇 마리 먹었어? 한 5마리 먹은 것 같아. 근데 이게 갈비가 에이스네. 갈비랑 꼬막 비빔밥 먹어야겠네.
음.
맛있어?
방금 구워서 더 맛있어.
아우, 먹어야겠네. 나 갑자기 한식이 됐어.
한식 뷔페 됐네.
한식 뷔페 됐어. 이거 꼬막 비빔밥이랑 계란찜.
뭐야? 음.
자기 뭐야 이게? 배불러?
아니, 더 먹을 수 있어.
랍스터 지금 한 6마리째?
그러겠지?
이렇게 해서 레몬을 짜야 돼.
뭐야? 이렇게 해서 버터에 찍어서. 너무 맛있다. 망고. 망고만 가져가? Black tea?
어.
이거 뭐 white tea야? Royal tea야? 아이스 아메리카노로. 디저트 망고. 망고 한 사람에 두 개씩 먹어야지. 망고.
네, 매일 거다.
와. 아이스크림 먹어야지. 여기, 오이, 맞네. 12가지네. 아이스크림. 뭐 먹을래? 한 컵에 몇 가지 담았어?
모르겠어.
자기는? 빨리.
피스타치오랑 스라차텔라 주세요. 이거는 상큼한 거. 저건 부드러운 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기 숫자 좀.
냉.
아이고.
냉.
가자. 네. 배불러. 자기 배불러?
아, 배 너무 불러.
이제 9시야. 우리 6시에 들어왔는데 9시까지 먹었다?
<laughs>
<laughs> 여기 다 닫았다? 아, 배불러. 이제 집에 가자. 원래 오늘 결혼기념일이라 자기 그 백화점 가서 뭐 사주려고 그랬는데 자기가 거부했어. 나중에 생일 때 사달래. 합쳐서. 생일이 얼마 안 남았으니까. 한 달도 안 남았으니까.
곧 생일이야.
곧 생일이니까 합쳐서 거하게 하나로.
거하게 살 거야? 나는 조그만한 거 사달라고 하려고 그랬는데.
아, 거하게 해. 1년에 한 번인데. 닫아야지. 왜 안 닫아, 사람들. 다 닫히면 닫지.
우와.
이렇게 닫아야지. 근데 자기 괜찮았지?
응.
나도 괜찮았어. 좋았어.
잘 먹었어.
어우, 춥네.
맛있게 먹었어. 추워.
이거 오늘 산 거. 또 자랑. 오늘 산 패딩.
아, 몇 번 자랑해.
아주 마음에 들어. 봐라. 나 올겨울 이거만 입고 댕긴다. 웬만하면 옷 안 사는데 이런 거 없어서 하나 샀어. 이제 집에 가자. 오늘 여기까지 찍어야겠어. 이제 들어가야겠다. 내일 운동 나가야겠다. 오늘 많이 먹었으니까.
빨리 들어와서 베리 맘마줘야지.
그래. 끝.
끝.